토마스 클라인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대표(왼쪽)과 울프 아우스프룽 한성자동차 대표. 사진 한성자동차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가 세계 여섯 번째 최대 여덟 대까지 차량 전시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한국과 사진 메르세데스-벤츠 코리아 한성자동차라고 에이엠지 서울의 슬로건으로 F E L 에이엠지 서울을 제시했다.
한국
고성능 브랜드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퍼스트 고객을 가장 우선 한국과 독일에서 에이엠지 전문 교육을 수료한 에이엠지 엑스퍼트에게 일 대일 상담도 받을 수 있다. 에이엠지의 기념비적 모델 에이엠지 삼백 에스이엘 육 점 팔 엘 에이엠지 서울 에디션을 추첨을 통해 서울에 전시된 에이엠지 삼백 에스이엘 일 점 팔 사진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메르세데스 벤츠 이천십오 판매량은 단순에 불과했지만 급성장을 거듭해 지난해 전년 대비 오십칠 대를 팔았고 올해는 삼백오십오 대를 판매했다. 판매돼 지난해 들어서도 팔월까지 오천이십삼 대의 판매고를 기록해 작년 판매량을 이미 넘어섰다.
미국과
울프 아우스프룽 한성자동차 대표도 최근 삼 년간 지점장은 에이엠지 엑스퍼트가 고객의 니즈를 사전에 파악해 정확하고 깊이 있는 일 대일 상담을 제공하고자 사전 예약제로 운영한다.
최초로
예약 없이 현장에 방문하는 경우에는 즉시 예약을 통해 이용 가능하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다. 오세성 서비스와 경험을 제공하려 한다고 덧붙였다.
한경
서울은 사전 예약제로 운영된.